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에베소서 1장 13절 14절 두 구절 말씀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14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또 새 힘을 얻으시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성령 시리즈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 강림절 절기를 맞이해서 성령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를 다스리시는 성령님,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성령님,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성령님, 또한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여러 가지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 보편적인 기독교인들은요, 하나님 그러면 잘 알아요. 또 예수님, 성자 하나님 예수님 잘 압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누구이신가라고 할 때 제대로 이렇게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더 풍성하게 하시는 분이 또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 시리즈 여섯 번째 시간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주시는 성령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성령이 오셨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하는데요. 성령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는 성령께서 인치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냐면 성령의 인침을 받은 존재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쳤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보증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원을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 이게 구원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쳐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인쳐 주셨는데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기 전에 먼저 일어나야 될 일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앞구절에 있는 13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그러니까 성령의 인치심을 받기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구원의 복음을 듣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잖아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한 믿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먼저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령님 얘기를 하는데 왜 듣고 믿는 이 말씀을 먼저 하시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체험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리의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이게 구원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확인받아야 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도표를 좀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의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A 유형, B 유형이 있는데, 그러니까 A 유형에 속한 사람이나 B 유형에 속한 사람이나 모두 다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믿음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A 쪽에 있고 B 쪽이 있습니다. 근데 신앙생활의 모습은 똑같아요. 신앙생활의 모습은 예배, 그다음에 봉사, 헌신, 체험, 기도, 찬양. A 유형이나 B 유형이 다 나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문제는 뭐냐면 바로 구원의 근거가 되는 기초입니다. 그 기초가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A 유형의 그 믿음 생활의 기초는 뭐냐면 진리의 말씀이에요. 복음입니다. 예수님입니다. 자, B쪽의 신앙생활에서도 역시 예배, 봉사, 헌신, 체험, 기도, 찬양이 있어요. 그런데 같은데 그 믿음 생활의 기초가 뭐냐면 상황이에요. 체험이라고 하는 겁니다. 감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황이 좋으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이 그러죠. 예수 믿으면 건강하고 또 모든 것이 잘 된다 그래요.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체험해서, 어떤 사람은 체험이 있어야 구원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유형은 언제 쓰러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 기초라고 하는 것이 쓰러지기 쉬운 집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감정이 있어요. 구원을 받았는데도 감정이 자꾸만 의존을 해요. 체험에 의존을 하는 사람은 신앙생활을 하려고 나름대로 신앙생활의 모습 가운데 그것을 열심히 애를 쓰면서 해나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 일을 같이 해보면 금방 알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복음의 근거 위에 서 있는가 아니면 다른 거 위에 서 있는지 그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냐면은 봉사와 헌신을 하든지 그것으로 구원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 성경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통해서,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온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것을 먼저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것과 왜 복음과 성령을 연관시키느냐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요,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good news가 있잖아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뭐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캐나다에 처음 오니까는 2000년도에 처음 오니까는 이 첫째가 곧 초등학교 1학년, 둘째가 이제 kindergarten 이렇게 들어가기 바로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둘 아이를 이제 고액의 등록금을 내야 한다고 해가지고 냈는데 나중에 그것을 다 돌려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good news이죠. 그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우유값을 또 준다고 해요. Child Tax Benefit이라고 하잖아요. 18개월 지난 후에 주는데 18개월 동안 모든 것을 밀린 것까지 다 준다 그럽니다. 이게 good news죠. 이미 우유는 다 먹였어. 우유는 다 먹였는데 18개월치를 그냥 주니까는 이거는 그냥 용돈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Good news가 되는 겁니다. 저는 축구라는 운동을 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신문을 보면은 축구 소식이 나오면은요, 이게 바로 이렇게 눈에 띕니다. 손흥민이라고 하는 선수, 요즘 핫한 뉴스. 손흥민 선수가 영국의 프리미어 리그에서 10년 토트넘에서 10년 동안 뛰다가 여기 바로 밑에 있는 LAFC, LA로 이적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가까운 곳으로 오니까 그 뉴스예요. 다음에 이제 휴가를 가야 되는데 한번 손흥민 선수가 축구하는 모습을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올림픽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올림픽을 하면은 뭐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 그 양궁이라든지 동계올림픽에서 쇼트트랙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막 휩쓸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 누구를 만나도 이런 얘기를 하면은 다 good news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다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주님을 믿으면 우리는 심판당하지 않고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면은요, 그 뭐 good news, 세상적인 good news로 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막 이렇게 위아래로 훑어보지 않겠어요? 이 사람 지금 무슨 황당무계한 얘기를 하는가, 무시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관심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막 저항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너나 잘 믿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왜 그렇죠?
이것이 그들에게는 good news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나라 이야기이죠. 이것은 하늘나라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야기가 안 되는 거죠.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성경이 왜 복음을 듣고 믿는가, 이것을 성령보다도 먼저 지금 꺼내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과 지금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지금 무관심한다고 해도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요. 모두 다 거부하는 것 같지만 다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가만히 있어봐요. 지금 당신 뭐라 그랬어요? 그 얘기 다시 한번 좀 해주실래요? 여러 이야기가 오가다가 그 하나님 제가 믿겠습니다. 그 예수님 제가 영접하겠습니다. 이런 반응을 나타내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 복음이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깨닫도록 도우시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성령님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 같이 읽을까요? 노란 글씨 성령으로 시작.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복음을 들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하지만 어떤 사람은 성령님께서 그 사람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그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복음을 들을 때 믿게 되는 역사가 있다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것이 중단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야 되죠. 아무리 재미가 없는 그런 소식이라 할지라도, 세상에서 때로는 기독교가 욕을 좀 먹는다 할지라도요, 복음을 전하면 그 중에는 반드시 잠깐만요, 당신 지금 얘기한 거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요. 그 한마디에, 그 한 sentence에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가 바로 그렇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바로 그렇게 해서 믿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한번 옆에 분하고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옆에 분 보시고 인사하세요. 여기에 안 있었으면 우리가 큰일 날 뻔한 사람입니다. 한번 인사해 보시겠어요? 우리가 여기에 안 있었으면 큰일 날 뻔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예수 안 믿었으면은요, 제가 뭐 했겠습니까?
여러분 상처받을까 봐 제가 말하지 못하겠는데, <laughs> 여러분 예수 믿지 않았으면 뭐 했겠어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내가 복음을 들을 때에, 우리 모두 다 복음을 들을 때에 그 복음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기는 거죠. 자, 믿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 1장 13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요. 믿으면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노란 글씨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영어로 보시면 you are marked in promised Holy Spirit. 그 약속의 성령 하나님. With a seal. 그러니까 seal이라고 하는 게 뭐 이렇게 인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었을 때 성령께서 인쳐 주시는 겁니다. 그 수많은 표현이 있는데 왜 with a seal, 인쳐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도장을 실한다라고 하는 거, 도장을 찍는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건 몇 가지 중요한 뜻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소유권을 주장할 때 seal 하잖아요. 뭐 동물이라든지 노예에게 이렇게 마크를 찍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너의 소유가 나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는가? 너는 나에게 있어. 너는 나의 것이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야. 성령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이 seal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진짜라는 거예요. 가짜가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뭐 패스포트라든지 중요한 서류 같은 거 할 때 seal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사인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것은 가짜가 아닙니다. 진짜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조금 부족해요. 때로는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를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던 예수 그리스도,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이것을 누가 보증해 주시는가? 성령님께서 보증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부족하다 할지라도. 왜냐하면 내 힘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령님이 보증해 주세요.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인쳤다. 하나님의 권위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 편지를 보낼 때 어떤 목적지를 향해서 편지를 보낼 때 옛날에는 이렇게 촛농으로 녹여가지고 그다음에 그 봉투 붙이는데 촛농을 녹여서 거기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삐뚤어지면은 안전하게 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도장을 꽝 찍어요. 실한다라고 하는 것, 인쳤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결국 안전한 거기에 도착지에 도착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소유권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짜가 아니라 진짜라고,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쳐 주셨는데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주의 나라에 도착할 때까지 성령님께서 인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면, 믿는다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다 예수님을 믿으시죠? 아멘이시죠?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요. 믿습니까? 그러면 믿어요 그러는데 간혹 성령님이 당신 안에 계신 것을 믿습니까? 그러면 고개를 갸우뚱하는 분도 있어요. 머리를 긁적긁적하는 분들도 있어요. 평균적으로 보면 여성분들보다도 남성분들이 이런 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yes, 성령님이 당신 안에 있어요? 글쎄요. 여러분, 성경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1절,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stand firm, 흔들리지 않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22절에 나와요. 다 같이 읽겠어요. 22절 시작. 인치시고, 아멘. 거기에 보시면 인치시고, 인치시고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His seal of ownership이에요. ownership으로 인쳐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증으로 as a deposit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뭐냐면 성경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성령님이 내주하셔서 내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믿는 사람 안에 as a deposit, 보증으로 성령님께서 지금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 믿으면 영생을 얻으리라. 이것과 함께 이것을 믿는 것만큼 똑같이 믿는 사람 안에 성령으로 인쳐주셨고 성령이 내주하셔 라고 하는 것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성령님이 지금 deposit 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엇을 개런티 하냐면 22절 보시면 영어로 좀 보여주시면 한국말은 조금 잘 흐리게 나와 있는데 영어로 보시면 정확해요. 마지막에 What is to come 그래요. 앞으로 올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천국에서 받게 될 그런 영광이죠. 그것을 개런티 해 주시는 as a deposit, 보증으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약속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은 내 감정이나 체험 이런 것이 아니라 첫 번째는 뭐예요? 말씀으로 이것을 확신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질문합니다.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다면 거하시는 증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거하시는 증거가 있겠죠. 그렇다면 또 질문이 뭐냐면, 여러분에게 성령이 거하시는 증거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날에 현대 기독교가 박물관 같은 그런 기독교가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 성령님을 몰라서 그래요. 성령님을 몰라서. 이 인치심이라고 하는 것, 성령의 인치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는 우리가 모르는 정말로 놀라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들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시작하실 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 물에서 올라올 때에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옵니다. 그게 다가 아니죠. 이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을 확증해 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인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과 그러면은 연결을 해서 우리와 성령의 어떤 관계가 있냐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승천하실 때 너희는 아무 데도 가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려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120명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사모합니다. 어느 날 성령이, 불같은 성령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다 본 겁니다. 그들은 그것을 다 체험한 거예요. 성령이 지금 불같이 우리에게 내리고 있는 것을 전부 다 그것을 체험한 겁니다. 본 겁니다. 사로잡혀서 본 거죠. 여러분, 이것은 체험이잖아요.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체험 때문에 구원이 오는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체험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정확해야죠. 체험 때문에 구원은 오는 것은 아니지만 말씀으로 말미암아 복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체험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본질적인 것이 있어요. 성령이 임했을 때에 그런 여러 가지 환상들을 본 것, 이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거기에 모여있는 성령을 체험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내가 끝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버리지 않으리라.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었을 때에 이것은 세상의 기쁨이 줄 수 없는 그 기쁨과 감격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막힌, 이 값진 기독교의 유산들이 있는데 오늘날의 교회들이 너무 이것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찬송 중에, 우리가 기도 중에 성령님의 임재를 오늘 체험하는 이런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기독교 안에 있는 영적인 유산입니다. 그런데 이것 없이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몸만 와서 드리는 거죠. 사모하지 않아요. 그분이 나를 붙들어 주실 것, 이것을 기대하지 않아요. 분명히 우리 안에 계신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는 성령의 인침을 받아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약속해 주시고 확인해 주시는데 여러분, 그것이 다가오지 않아요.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이기지 못하는 그런 병이 걸린 사람에게 누가 위로가 되겠어요? 아무리 여러 사람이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람의 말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힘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께 붙들려서, 주께 붙들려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그것이 진정한 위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힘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기독교는 이런 영적인 유산을 가지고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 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성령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확증해 주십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의 체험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오늘 기도할 때 성령님 함께 해주셔서 우리 교회가 성령의 체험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님에 대해서 100% 열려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려요. 때로는 고난을 통과해요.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확증해 주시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몰라서 못 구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우리에게 확증을 주시는 성령인데 몰라요. 그래서 주님께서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악한 부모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는가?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기독교는 박물관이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우리에게 임하는 공동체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찬송할 때에 오늘 성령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은 결국 무엇을 하냐면 오늘 본문 에베소서 1장 14절 말씀이에요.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은 것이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령께서 믿는 자를 인쳐 주셔가지고 구원의 보증이 되기도 하시만 우리가 받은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끝까지, 여기에 보시면은 기업의 보증이라 그랬잖아요. 천국의 기업, 그것을 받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보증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안다면 어찌 하나님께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고난이 와도 주님을 찬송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은 고난이 올 때 잊지 말라는 거예요. 고난이 올 때 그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고난을 이겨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다 누리지 못하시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을 조금 맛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기분 나쁜 인사가 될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으로 한번 옆에 분하고 감격적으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 보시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번 인사하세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와 닿으시나요? 예. 두 번째 메시지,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님은 불완전한 세상에서 완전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십니다. 아멘. 완전한 천국이 있지만 이 땅은 불완전하잖아요. 힘든 일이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두렵고 답답하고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영광의 천국, 영광의 나라 바라보면서 우리가 나중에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여 들어갈 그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승리의 찬양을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것도 감사하고 성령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내가 끝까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면서 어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승리하면서 저 영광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